있는 것과 같나이다. 설교 시간입니다. 오늘 설교는 인간락과 천상락의 주제로 부산 서광덕 교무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오늘은 결석이 많습니다. 저기 만덕산 훈련도 가시고 또 병원에도 가시고 그런 것 같은데요. 아무튼 우리의 목적은 낙원으로 가는 겁니다. 우리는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말이 낙원이거든요. 그러니까 교당에 오셔서도 낙원이 돼야 되고, 집에 계실 때도 낙원이 돼야 돼요. 근데 우리 살다 보면 늘 낙원 생활이 안 되지요. 걱정도 있고. 응? 그런데 대종사님께서 원불교를 열으신 목적이 낙원으로 인도하기 위함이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는 대종사님 말씀 따라서 우리가 그대로 하면 우리는 낙원에 갈 수 있다. 이렇게 믿습니까? 어, 이 말씀은 믿으셔야 돼요. <laughs> 음, 그래서 대종사님 말씀대로 우리는 해서 우리가 낙원이 되는가. 그래서 다 낙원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낙원은 죽어서 가는 데입니까? 살아서도 가야 됩니까? 어, 어디는 죽어서 천국 가기 위해서 교회 다닌다고 그러던데 우리는 안 그래요. 지금 우리가 살면서도 낙원 생활을 해야 되고 또 내 생에도 죽어서 가더라도 낙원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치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낙원이 되는가? 이거를 늘 대조해 보셔야 돼요. 사람들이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다 바라는 것이 있지요? 음. 그 바라는 거를 다섯 개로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그 다섯 개 바람이 다 이루어지는 사람을 오복을 받았다 그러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바라는 이 오복이 뭐냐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수, 부, 귀, 강령, 다남자 이런데요. 그 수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이 오래 사는 거요. 옛날에는 그냥 아기 때 죽는 사람도 많았어요. 그리고 젊은 사람 막 이렇게 가시기도 하고 그래서 수명을 제대로 하고 가는 것이 큰 복이다 그랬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밥 먹고 살기도 어려운 시절이 있었어요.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은 도시락도 못 사갖고 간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도시락을 싸더라도 이렇게 보리밥만 싸갖고 다녀가지고 아이고 우리도 쌀밥 한번 먹었으면 좋겠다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부자가 돼서 먹고 사는 거 걱정 안 하고 사는 것이 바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부자 되는 것이 복이요. 그 다음에 귀요. 귀는 귀한 사람, 지위가 높은 사람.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됐다든지 장관이 됐다든지 이런 사람들 아닙니까? 음. 그 다음에 강령. 강령이라는 것은 건강하게 사는 거예요. 아프면 괴롭지요? 그러니까는 건강하게 사는 사람 보고 참 복받았다 그러거든. 그리고 또 하나가 남자 중심으로 옛날에는 그래서 다남자 아들들이 많아야 손이 번성한다 그랬거든. 그래서 이 다섯 가지를 일러서 오복이다 그랬단 말이죠. 근데 우리 오복을 다 받고 계십니까? 오복을 다 받으면 행복하겠지요? 그런데 이 오복이 꼭 행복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귀 하나를 예를 들어보더라도 대통령이 되면은 귀하게 되신 거지요. 윤석열 대통령 돼가지고 귀하게 됐습니까? 요새 참 힘들으실 것 같아요. 응? 그리고 또 그 장군하고 장관하던 사람들 요새 끌려다니는 거 보면 아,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죠. 지위가 영원한 것이 아니더라 그 말이죠. 마찬가지로 이재명 대통령도 지금 돼서 아주 높은 것 같은데 오 년 후에는 내려와야 돼요. 그러니까는 이 지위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서 오복이 한 번 왔다 하더라도 영원한 복이 아니다 그런 말이죠. 그런데 대종사님이 이 오복을요, 우리 수도인들은, 우리 원불교 다닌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어요. 오래 사는 것은 이렇게 설명하시거든요. 우리 사람은 육신하고 영혼하고 이렇게 합해 있을 때 사람이지요. 근데 이 육신은 죽으면 지수화풍으로 흩어져요. 그리고 이 영은 죽지 않고 떠나간다 그러죠. 그래가지고 다시 새 몸을 받아서 온다. 그러면 진짜 나는 육신이 진짜 납니까? 영혼이 죽, 진짜 납니까?
그렇지요. 영혼이 진짜 나요. 그러면 육신은 전셋집이요. 그러니까 이 영혼이 이 육신에 전세 들어와서 살다가 떠나잖아요. 그리고 또 새 육신을 만들어서 전셋집에서 또 살아. 이렇게 본다면 영혼이 죽지 않으니까 몇 살이나 먹는 겁니까? 절에 가서 스님이 몇 살 되셨어요? 그러면 뭐라고 대답할래요? 아니, 절에서 스님이 가면은 그 연세가 얼마나 되시오 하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할 거냐고. 나 팔십이요, 팔십오 세요, 요렇게 할래요? 그거는 저기 진정한 나를 모르는 사람이요. 예? 그럼 몇 살이라고 해야 되겠어요? 아, 그럼 뭐, 아니, 봐봐. <laughs> 이 육신은 내 것이 아니라니까. 그리고 이 영혼이 내 거예요. 예? 근데 이 영혼이 내 거니까 너 몇 살 먹었냐 그러면 영혼의 나이를 묻는 거잖아요. 그럼 몇 살 먹었다 그래요?
영원히 산다고요.
아, 참. <laughs> 그래서 옛날에 어떤 스님은 대답을 저 바위하고 나이가 똑같소 그랬다네. 응?
바위는 죽지 않아.
아니, 저 바위는 한없는 세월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저 바위하고 똑같소 그랬대. 이제 그 정도는 해야 돼. 그러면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해야 돼. 근데 절에 안 다니고 모르는 사람이 물으면 이제 육신은 나이 해야 되겠지만, 예? 그래도 영혼을 아는 사람들이 물으면 시작도 없고 끝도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해야 돼요.
네.
그러면 수는 해결이 됐지요. 그럼 복 받으신 거 아니요? 이제 이것만 알면은 한 가지 복은 받은 거예요. 뭐지 대답이 없어. 두 번째는 부인데요. 부인데 부자요. 그러면 부자는 우리 교당에서 제일 부자가 누굴까? 근데 그분이 몇 억이나 갖고 계실까? 응? 우리나라의 최고 부자가 누구죠? 그 사람은 재산이 얼마나 될까? 몇 조 되겠죠? 그런데 우리 대종사님께서는 뭐라고 하셨냐 그러면 우주 만유가 시방세계가 다 오가의 소유다. 오가라는 말은 우리 집이란 말을 오가라 그래요. 이게 시방세계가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세계가 다 우리 집이다 그 말이지요. 그러면 우리 거 아닌 것이 없잖아. 그러면 아무리 우리나라의 제일 부자가 갖고 있는 돈보다도 시방세계가 오가의 소유가 많은 거요. 우리나라 그 제일 많은 부자가 많은 거요. 그것도 잘 모르시겠습니까? 그러면 시방세계가 어떻게 하면은 오가의 소유가 되겠습니까? 이제 이거를 알아야 내가 부자다 그러는데, 저기 대산종사님이 배산을 가셨대요. 그때 대산종사님 이렇게 종법사님이 가시면 쭉 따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배산에 가면 어떻게 하냐면 도착해서는 입정을 한, 한참 해요. 한 십여 분에. 그리고는 이제 끝나고는 다 모이거든. 그래가지고 시방세계, 시방삼계가 다 오가의 소유인 것을 증명해봐라. 그러니까 나름으로 다 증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대산종사님이 그러면 저 가게 가서 아이스크림을 좀 너 집이, 너, 너 집 거니까 좀 갖고 와봐라 그랬어. 그러면 갖고 올 수 있어요? 없어요?
너무 보죠.
아니, 가지고도 못하는데 어떻게 오가의 소유요? 그럼 어떻게 해야 시방삼계가 다 오가의 소유가 될까요? 이걸 알아야 되는데. 응? 저기가 우리 집일 것이면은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은행에다 예금을 백만 원을 했어. 그럼 그 돈 내 돈이지요. 그러면 지리산에 가서 백만 원 줘! 그러면 줍니까?
안 줘요.
안 주지. 어떻게 해야 돼요?
은행을 가야
절차를 거쳐서 갖고 오는 거예요. 잉? 그렇죠? 음. 내 것이라도 그렇게 하고 그냥, 그냥 지고 오는 것이 아니고 다 관리인이 있고 그러니까 관리인한테 말도 하고 그래야 돼요. 잉? 음. 또 한 가지만 더 해볼까? 대종사님 당시 때 철도를 타고 가는데 그때는 철도에 그 주식 투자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철도를 소유한 사람들은 무료로 탔어. 그게 제자들이 대종사님 보고 아이고 우리도 철도 저놈 주식을 좀 사놨으면은 대종사님이 무료로 가실 텐데.
아이고, 우리가 그것을 못하서 이렇게 돈 내고 간다고 그랬어. 그러니까는 대종사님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너는 어찌 그렇게 생각하냐? 어? 우리가 철도를 소유하고 있는데 철도를 하면은 운전수도 필요하고 고치는 것도 필요하고 그거 필요하지요.
예.
그래갖고 그거 하려고 내가 품삯으로 조금씩 주고 가는 것이 우찌 그것이 서운하고 그러냐. 맞습니까?
예.
근데 잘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세상이 다 오가고 소유니 조금 전에 우리 영은 죽지 않는다 그랬지요. 그러면 내가 지금 사는 데는 요만큼을 차지하고 있지만 내 생에는 얼마나 차지할까? 그 다음 생에는 어디를 차지할까? 그러면 전생에 우리 집은 어쩔까? 그 전생에는 어쩔까? 그럼 내 집 아닌 것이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음. 아니, 삼성이 우리 집 아닌 것 같아도 내 생에 그 집 가서 태어나봐. 삼성이 우리 거지. 그치요? 우리 집 아닌 곳이 없어. 아, 이 이치를 알아야 되는데. 그래야 우리가 부자요. 예? 한 가지 더 해볼까?
예.
저기를 대종사님이 서울 남산공원을 갔어요. 남산공원에 가서 앉아있으나 서서 있으나 걸어가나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 남산, 남산공원을 다 차지하고 계셨어요. 남산공원이 대종사님 거예요? 아니요. <laughs> 이용하는 절차만. 그러니까는 은행에다 예금한 것은 그냥 무조건 빼올 수 없어. 그거 저기 그 청구서도 쓰고 다 그렇게 해야 은행 직원이 이제 그것이 맞으면 주지. 내 것이라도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내 것이라도 관리인 두어서 지켜야 돼. 응? 그러지 관리인 하는 것도 하나도 안 주고 그냥 차, 그거 하고 있으면 관리인이 가만히 안 돼. 이게 다 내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귀, 지위가 높은 사람이 되고 싶잖아요. 응? 그게 제일 귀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대통령이. 근데 대통령이 귀할 것 같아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있으면 다 내려와. 그래가지고 대통령 하다가 내려오면은 은행 갈지도 모르고 차, 버스 탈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른대요. 그리고 옛날 생각만 하면서 그때는 불편해갖고 죽을라 그러는데 뭐 귀한 것이 아니지. 대통령 할 때는 좀 귀할란가 몰라도 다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런데 대통령보다도 더 귀한 분이 누구냐 그러면 부처님이요. 안 그래요? 부처님은 삼천 년 전에도 다 존경을 했고 지금도 존경하잖아요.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삼천 년 전에도 귀하게 생겨가지고 그 말씀을 따르려고 그랬고 지금도 부처님 말씀이라면 따르려고 하지요. 지금도 와서 인사하시잖아, 부처님께. 그치요? 그러니까는 세계 사람들이 다 인사를 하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르려고 하는 그분이 존귀하지 않아요? 그치요? 대통령보다. 대통령은 이게 오 년밖에 안 된다니까. 근데 부처님은 삼천 년을 지내도 다 존경하는, 누가 더 지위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대종사님께서 그 부처님을 우리가 부처님이라고 했어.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우리한테는 다 영이 있고 그 영이 법신불 부처님이라고 했어요. 나는 부처 안 갔지요? 어찌요? 원래 부처님인데 그거를 흙더미 속에 묻혀가지고 발굴을 못해서 부처가 아니지. 흙, 흙을 떨어내면 부처라니까. 석가모니 부처님도 그 영이 있고 우리도 영이 있어요. 그 영은 똑같아요. 근데 석가모니 부처님은 주변에 이렇게 싸고 있는 껍질들을 다 벗겨내니까 반짝반짝하는 영지가 솟았고, 우리는 그 노력을 안 해가지고 이놈을 못 벗겨내서 깜깜한 거예요. 근데 다 원래는 우리도 부처님이에요. 우리를 부처님으로 다 만들어 주셨으니까 복 받은 거 아니야? 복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그리고 건강하면은 복이라 그랬어요. 건강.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안 아프고 사는 분 있어요? 나는 한 번도 지금까지 사는데 한 번도 안 아팠던 분 있어요? 없지. 예. 그래서 살다가 보면 배도 아프고 감기도 걸리고 머리도 아프고, 예, 팔다리도 아프고 다 아파요. 안 아프고 그냥 영원히 사는 사람 있어요? 하나도 없잖아. 근데 우리는 진짜 나가 뭐예요? 영. 응? 영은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육신은 뭐라고 그랬어? 나무집, 전셋집. 그러니까는 육신은 내 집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예? 영이 내 거라고 생각하면은 아플 것이 없지요.
아, 이거 복 받은 거 아닌가? <laughs> 다음에, 예? 아들들이 잘 되면 행복하지. 예? 매주 아들들이 찾아와갖고 잘 계시냐고 그러고 매주 와갖고 용돈도 드리고, 아, 이러면은 행복하겠지. 예? 안 그래요? 음. 그런데 대종사님 뭐라고 하셨냐면은 인류가, 예? 모든 사람이 한 가족이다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다 형제, 친척, 자녀다 그런 말이요. 일체 중생이 우리가 다 한 권속이다 그랬다니까. 근데 권속같이 생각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되지? <laughs> 봐요. 저기는 우리 우주 만유를 움직이는 영이 있어요. 영. 세상의 모든 것은 영기 질로 돼 있거든. 그런데 우리 이 영하고 각자의 영하고 그 우주를 움직이는 영하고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 연결이. 그러면 아버지의 딸들이 이렇게 다 연결이 됐으면 한 가족이요, 아니요? 한 가족 맞지요? 그러면 이 영에 우주 만유를 움직이는 이 영에 우리의 영들이 다 연결이 됐다면 우리는 다 한 권속이요, 아니요?
이거요.
모르면 잘 생각해봐. <laughs> 그러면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우리 권속인데 그보다 더 아들 많이 둔 사람이 어디가 있어? 그러면 오복 다 해결했어요. 오늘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걱정할 것도 없고 나는 진짜 복 받았다 이렇게 하면서 날마다 즐겁게 살으셔야 된다 그 말이지. 오복을 찾아드렸는데 지금도. <laughs> 저기 우리 어릴 때는 가만히 보니까 돈을 자리 밑에다가 넣더라고. 응? 자리 밑에다가 보관을 해요.
이불 속에다가.
근데 아는 사람은 자리 밑에서 꺼내가기도 하더라. 그리고 또 돈을 어디다 두냐 그랬더니 땅속에다 묻어. 아니 저기는 어떤 사람이 도가지다가 엽전을 해가지고 땅속에다 묻었는데 내가 어디다가 묻었는지 몰라갖고 못 찾는다는 사람도 있더만. 이게 돈을 땅속에다 묻었어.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금고에다 둬. 자기 집에다가 금고를 사놔갖고 둬. 이번에 저기를 해보니까 뭐 삼십칠억이 발견됐다니 뭐 요새도 그런 사람이 있긴 하더만.
근데 대부분은 은행에다 맡기죠?
예.
지금은. 근데 옛날에는 은행에를 안 갔어. 왜 그러냐 그러면 은행에다가 맡겨놓으면 그 사람이 나, 내가 쓸 때 줄란지 안 줄란지 잘 모르고 안 준다 그러면 어떡해요? 그러니까는 안 맡기고 다 내가 관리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조금 우리 인지가 발달하다가 보니까 은행에다 두면은 진짜 안심하고 도둑도 안 들고 그리고 이자까지 붙여서 준다는 걸 이제 아시지요? 그러니까 지금 돈 있으면 다 은행에다 넣지요. 그런데 은행도 부도나는 것 같더라고. 아, 미국의 어떤 은행 부도나고 그러더만. 그리고 저기 보니까 신협도 부도나고 마을금고도 부도나고 막 부도나. 그렇죠? 그런데 진리의 은행이 있어요. <clears throat> 진리의 은행은 어떤 은행이냐 그러면 내가 뭔 일을 하면은 그것이 업으로 딱 저장이 돼야. 그래서 그것은 내가 지은 업이요. 근데 그 업을 그대로 그 사람한테 이자 쳐서 돌려준다. 지금 이 말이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지금 우리가 은행을 예, 못 믿은 시절하고 똑같아요. 저 사람들이 가져가고는 여기다가 통장에다가 얼마라고 적어주는데 이거 갖고 가면 돈을 줄란가 안 줄란가, 저 은행이 망해버릴란가 안 망해버릴란가 모르니까 다 그냥 자리 밑에다 넣어놓고 도가지다 묻어놓고 이랬다니까. 근데 이제 조금 깨나고 보니까 지금은 은행이 제일 안전하잖아요. 근데 조금 더 깨나면 이제 우리 눈에는 안 보여도 진리계라고 하는 것이 있어. 그래서 지은 대로 받게 되는 인과의 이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은 것은 네가 이렇게 지었다라고 해서 업으로 저장이 된대요. 그래갖고 자기가 지은 업은 자기가 받아. 그러니까 그 진리계 은행은 사람이 보고 안 보고 아무 상관없어요. 내가 아무도 안 보는 데서 좋은 일 하면은 그것이 선업으로 저장이 돼야. 그랬다가 네 업이니까 네가 받아라. 그러고 다시 돌려준단 말이지. 그리고 이 생에 돌려주기도 하고 다음 생에 돌려주기도 해요. 그러지 떼먹는 법이 없어. 이자 붙여서 줘. 어. 이제 그렇게 이해가 되십니까?
예.
음.
그러니까 우리도 그 은행을 못 믿던 시절 같이 우리가 어리석어서는 안 된다. 에? 진리의 은행이 있어서 우리가 하는 것을 악한 일을 하면 악업이 쌓이고 선한 일을 하면 선업이 쌓이고 그 지은 업은 정업이라고 그래요. 딱 자기 몫으로 정해졌어. 그래서 자기 몫으로 정해진 것은 자기가 받을 수밖에 없다. 어떤 교무님이 꽃을 사러 갔대요. 그래갖고 꽃을 십, 십 몇만 원짜리 샀어. 그랬는데 이렇게 적는 사람이 저기를 제일로 비싼 꽃을 빼먹고 적었대요. 그래가지고 오만 원을 덜 내고 와서 집에 와서 꽃을 저렇게 보니까 오만 원이 덜했어. 그래서 그 교무님이 오만 원을 덜 냈으니까 싸게 샀으니까 교당이 이익이다 하는 생각이 되고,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그 주인은 모르지만은 진리계가 다 아는데 내가 오만 원어치를 덜 내고 왔으니까 이거는 빚진 거다 하는 생각도 되고, 어찌요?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라요? 예? 아이고 저기 주인도 모르는데 뭐 오만 원 그냥 안 갖다 주고 <laughs> 싸게 샀으니까 됐지. 아, 그렇게 할라요? 아니면 아이고 저 사람이 알면 속이 얼마나 상하겠냐. 그리고 저 사람도 알지만 진리계에서 다 보고 있는데, 예? 내가 오만 원을 안 주고 그냥 갖고 왔으니까 이것이 다 빚인데, 이 빚을 지면은 빚지면 어찌요? 이자 쳐서 갚아야 돼. 그래서 다시 돌아가 갖고 제가 이렇게 가, 집에 가서 보니까, 예? 오만 원어치가 더 왔는데, 그래서 오만 원 갖고 왔다 그랬더니 그 주인이 얼마나 고맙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분이 진리계를 아시는 분입니까? 모르시는 분입니까? 예, 우리 사람들은 복 받을 때 낙원이다 그러거든. 복 받을 때 낙원이라 그래요. 근데 대체로 뭐 갖고 그러냐 그러면 처자 갖고 그래요. 응? 자기 배우자를 잘 얻으면은 복 받았다 그래요. 그리고 한 생을 행복하게 살지. 안 그래요? 음. 그리고 자식을 잘 두면은 행복하다 그래요. 아, 어떤 자식은 그냥 맨날 그냥 그 넉더라고 어머니한테 붙어갖고 지-, 직장도 안 다니고 이렇게 사는데, 저기들 하면은 막 이렇게 용돈도 갖다 주고 이렇게 하면은 아, 이게 복이다 그러지. 복이. 하나는 처자. 두 번째는 지위. 지위가 아까 말했던 그 대통령 되고 장관 되고 국회의원 되고 막 이렇게 사장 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지위가 높지. 그런 거 가지고 복 받았다 그런데, 또 재산.
재산이 많으면 복 받았다 그렇지요? 근데 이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우리 눈에 보이는 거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다 변해요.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요.